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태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어 제가 드디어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. 어 진짜 한 이 년 오 개월? 이 년 오 개월 정도 동안 다이어트를 진행을 했는데, 그러면 이십구 개월이죠. 저는 애초에 한 번에 쫙 빼기보다는 점점 점점 뺐다가 잠깐 쉬고 다시 뺐다가 잠깐 쉬고 하는 식으로 빼서 이십구 개월이란 시간이 걸렸는데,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뺐습니다. 그래서 총 이십오 킬로그램를 뺐고요. 어, 몸무게는 바로 공개를 해야죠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, 쪘어! 캠 들어서 그런 것 같다고? 아니, 나 아까도 캠 들고 찍었는데? 아, 이어폰도 껴서 그런가? 자, 이어폰도 뺍니다. 자, 어? 왜래? 야, 왜 그래? 어? 나 물 안 마셨어! 어? 뭐야? 안경 때문이라고? 아, 안경 벗어볼게요. 안경 벗어볼게요. 오오오. 자, 야, 아니, 기다려봐요. 어떻게 되지? 바지 벗어? 아, 근데 제가 바지 벗고 하면, 바지 벗고 이거 옷 벗, 이거 옷 벗으면 바뀌긴 하거든요? 왜 이래? 어, 됐다. 어, 아니야, 똑같아졌어. 어? 뭐가 문제지? 자, 체중계 옮겨보려는 댓글을 봤는데 안 되는데요? 어, 더 쪘어! <laughs> 뭐지? 물도 안 마셨는데 쪘다고? 뭐라? 어, 빠르게 운동해. 자, 빠르게 운동하고. 어? 저기요? 제가 그 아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같이 생방송에서 몸무게를 쟀었을 때 몸무게 때문에 육십오 점 오였어요. 근데 한 시간도 안 되지 않았어? 밥도 안- 물도 안 마셨어. 일부러 찔까봐 물도 안 마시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몸무게를 쟀는데 영 점 사 킬로그램 쪘다고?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일단 똑같으니까요. 옷을 벗고 찍으면 정확하게 육십사 점 구입니다. 정확하게는. 일단 옷은 지금 진짜 이거 몸무게 재려고 최대한 작은 옷 입은 거였어서 옷 좀, 옷 좀 바꿔 입고 올게요.
일단 몸무게는 보여드렸고, 아까 립밤 발랐다. 아, 립밤, 립밤 발라서 그래. 아, 립밤 발랐다, 립밤. 아, 립밤 발랐네. 확실히 얘기드리자면 저는 살을 어떻게 뺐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일단 확실하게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. 제가 살 뺀 방법은 추천 안 합니다. 추천 안 하고요. 절대 나한테 따지지 마. <laughs> 나랑 똑같이 했는데 안 빠졌다고. 절대 추천 안 합니다. 저는 일단은 운동을 안 했고요. 운동을 안 했고 살을 뺐어요. 어떻게 뺐냐면 한약을 먹었습니다. 저는 한약 다이어트를 했어요. 약을 먹고 뺐어요. 뭐 여러 가지 뭐 보충제 뭐 그런 거 아니고 그냥 한약을 지었는데, 한약 지을 때 직접 가서 제 상태 같은 거 보고 그런 거를 지어서 어, 삼 개월 먹고 살 빼고 육 개월 유지하고 다시 삼 개월 먹고 육 개월 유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살을 뺐어요. 지금 얼추 맞죠? 이 년 사 개월이? 이렇게 하면 제가 얼추 맞을 거예요. 한 네다섯 번 정도 한약을 먹었으니까. 운동을 진짜 전혀 안 했고, 한약을 먹으면, 아, 안경. 한약을 먹으면 그 밥을 적게 먹게 해주고 뭐 약간 그 운동을 안 해도 약간 몸에서 기운 같은 게 올라와서 그걸로 자동적으로 살이 빠진다는 얘기를 들어서 먹었는데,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제 체질에 맞았던 것 같아요. 안 맞는 사람들은 안 빠지더라고. 나 추천 많이 했었는데 안 빠지는 사람들은 안 빠져서 어, 이런 식으로 아무튼간 해가지고 살을 뺐고요. 그래서 총 이십오 킬로그램, <laughs> 방금 좀 몸무게 그가 좀 이상했는데 이십오 킬로그램 뺐고, 잠깐 몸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 옷도 크긴 큽니다. 왜냐면 이 옷도 팔십 킬로그램 대 샀기 때문에 커요. 자, 이 옷을 이렇게 해서 몸, 어, 이거 가슴 보일 것 같은데? 몸을 살짝만 보여드리자면 이게 힘 안 준 상태고 이만큼으로 빠졌어요. 뱃살 살짝 보인다. 다리? 아니, 다리 바지 갈아입을게요. 다리 털이 너무 많이 보여요. 자, 다리는 약간 좀, 이것도 좀 통바지긴 한데 이런 느낌으로 빠졌습니다. 발은. 자, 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빠진 건 손목이에요. 손목이 뼈가 너무 많이 보여. 이렇게 많이 보이면 안 되는데, 아, 그 손목 보면 진짜 많이 빠졌어요. 손목이 많이 빠졌고 얼굴살이 유독 안 빠지는 편이더라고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얼굴살은 잘 안 빠졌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에이, 지금 모습이 아니죠. 과거랑 비교를 해봐야지. 과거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사진은 조금 여러 장은 아니고 그냥 대충 한 삼 개월 간격으로 골라와 봤어요. 이, 이때가 몸매를 먼저 보여준 이유죠. 이때가 아마 제가 이천십일 년, 아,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이일 살 빼기 전입니다. 살을 빼려고 하기 전, 살을 빼려고 하기 전에 이랬고요. 옷, 지금 옷 스타일이 비슷하죠? 저건 진짜 쪘을 때야. 저거는 오, 오버핏이 아니라 진짜 몸무게가 저랬을 때고, 이것도 살 빼기 전 이랬고. 예, 일단은 여러분 안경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안경 차이가 좀 있어요. 이거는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이다. 눈매랑 비슷해. 어, 귀여운데 이 표정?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. 이것도 아마 살 빼기 전일 거예요. 이천십육 년은 다 살 빼기 전이야. 살 빼기 전입니다. <laughs> 아, 귀엽네. 이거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일. 십이월 삼일 때쯤인데요. 음, 분명히 억지로 웃은 게 아닌데 그냥 자연스럽게 웃은 건데 어, 똑같이 웃는 모습. 이걸 억지로 웃어도 좀 안 똑같다. 똑같이 웃는데 왜 이렇게 저건 억지로 웃는 것 같죠? 이거는? 이유를 모르겠어요. 이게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 날 올라갔던 영상인데, 이 영상이 딱 살 빼라고 마음을 정말 제대로 먹고 운동을 조금 했을 때, 그러니까 제가 운동을 조금 하다가 그래도 안 빠져서 한약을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운동으로 효과를 본 게 없어요. 운동하다가 아, 안 빠지네? 포기할까? 했는데 한약이란 게 있다고 개편하겠는데 안, 운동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먹기만 조절하면 된다고 해서 살 뺐던 거였거든요. 이게 진짜 살쪘었을 때, 마지막 살쪘을 때였고요. 자, 이게, 야, 이거, 이거 좀 이상하다? 이게 이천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에 업로드된 영상인데 이게 살을 뺐을 때야! 이거 뺐을 때야! 이게 거짓말처럼 뺐을 때거든? 왜 이러지? 이거 뺐을 때인데? 이거 각도, 이거 진짜 각도야, 각도. 각도 때문에 그럽니다. 이거 뺐을 때예요. 안 뺀 게 아니고 최고로 쪘을 때가 아니고 이거 뺐을 때야. 이거 너무하잖아. 이거 뺐을 때입니다. 자, 이거는 삼월 이십사일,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사일인데요. 어, 좀 빠졌네요. 이 게임고 때, 이게 게임고라고 하는 영상 찍었을 때인데, 이때 살을 좀 뺐, 빼기 시작하고 꽤 지났을 때인데, 그 많이는 안 빠졌어. 한 오 킬로그램인가? 솔직히 저 몸무게 기억 못해요. 몸무게 얼마 빠진지 기억 못해요. 오 킬로그램인가 칠 킬로그램인가 빠졌을 텐데, 이때 영상을 찍을 때 주변 사람들이 야, 너 살 좀 빠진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예요. 이때 어? 살 좀 빠지셨는데요? 이게 촬영하는 스태프들 계셔가지고 살 좀 빠지셨는데요? 이렇게 얘기할 때야. 어, 진짜로. 그래서 이게 아마 살이 좀 빠졌을 때, 거의 다이어트하고 삼 개월 뒤죠. 삼 개월 뒤.
자, 이거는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. 팔월 오일에 약간 술리브 찍을 때인데 오 개월 뒤니까 아마 이것도 좀 빼고 나서 이게 유지 중일 때일 거예요. 좀 유지 중일 때 했는데, 오, 근데 내가 보기에 안경 차이가 있어. 진짜 살이 빠져 보이는 거에 안경 차이가 있어가지고 안경테를 바꾸고 좀 더 날씬해 보이는 것도 있어요. 날씬해 보이는 거. 지금 이게 팔월 오일이고 좀 이상하다? 왜 이게 더 쪄 보이지? <laughs> 이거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 영상이네요. 십일월 사일 영상인데 왜 이게 더 쪄 보이지? 그럴 리가 없는데? 아, 내가 요요가 안 왔는데? 요요 안 오고 나 잘 뺐는데? 이것도 각도의 중요성. 그래, 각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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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도 차이, 각도 차이. 각도 차이야, 각도 차이. <laughs> 이거 힘들면 이렇게 찌들었냐. 이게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, 이제 이천십팔 년으로 넘어왔는데요. 이것도 살을 좀 빼고 나서일 거예요. 좀 빼고 나서 사실 이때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뺐다 라고 생각했을 때였어요. 이천십팔 년 정도면 아마 칠십오 킬로그램대였나? 칠십육 킬로그램대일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 정도 뺐을 때일 거라 어 진짜 많이 뺐다 라고 생각했을 때였어. 진짜로. 근데 이날 좀 이날 이게 그 촬영 끝나고 난 때라 좀 많이 힘들었나봐. 표정이 별로 안 좋네 이 친구가. 와, 비슷하다. 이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. 아마 한 제 예상으로는 칠십이 킬로그램대 일 거예요 아마도. 어 근데 진짜 비슷하다. 그쵸? 어, 오, 칠 킬로그램 전인데 너무 똑같은데? 왜 굳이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뺐지? 그냥 칠십 몇까지 뺐을걸? 후회가 되는 순간 중에 하나인데. 아, 이때 근데 보면 아까 전에 제가 손목 얘기를 좀 했잖아요. 손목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얼굴살이 좀 안 빠지고, 안 빠지고 막 손목이랑 이런 데가 엄청 빠졌어. 이런 쪽으로 차이가 좀 이제 내 그 뱃살이랑 그런 쪽에 차이가 좀 나는 시기였죠. 얼굴살보다는. 자, 이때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. 이때도 근데 몸무게 아까 전 거랑 비슷해요. 아까 전 영상이랑 비슷합니다. 그 사진이랑. 왜냐면 난 이때는 유지기간이었어. 유지기간이었어서 내 기억에 맞다면 프로필 사진 찍는 날이라 해봤자 칠십 킬로그램였을 거예요. 육십 못 갔을 때야. 해봤자 칠십 킬로그램 때인데 별로 차이 없었을 텐데 아까 전 사진보다 조금 빠져 보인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내가 옆을 보면 똑같나요? 이렇게 봐야 되나? 지-, 어, 지금 그래도 턱선은 내가 더, 이게 지금이 더 낫다. 아, 너무 자신감 넘치나? 어, 음, 턱선은 지금이 좀 더 빠진 것 같아. 왜냐면 이거는 어, 오 킬로그램 전이니까. 어, 그쵸?
야, 이 사진 너무 못 나왔잖아. 잠깐만. 이 사진이 이제 이게 칠십이, 이것도 칠십이 킬로그램일 텐데 이게 영상이 이월 삼일 영상이거든요. 이월 삼일 영상인데 프로필을 찍고 나서 이천십구 년 이월 삼일입니다. 어, 프로필 사진 찍고 나서 아, 저 이제 그러니까 이때 결심을 했어요. 이때 육십오 킬로그램를 찍을게요. 저 육십오 킬로그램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고 마지막 다이어트 하기 전에 밥 먹을 텐데 표정이 왜, 왜 있다고야. 자, 일단 다 받고, 다 받고 그냥 저거 이후로 지금이 오늘 영상 찍는 날 기준이 오월 육일인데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인데 이제 저기서 이제 칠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빼서 지금의 상태가 됐죠. 좀 빠진 것 같긴 한데 볼살이 안 빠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빠지고 나서는 그냥 안 빠지는 것 같아서 원래는 육십 킬로그램까지 빼고 싶었어요. 뭔가 볼살을 빼려면. 근데 못 뺄 것 같더라고. <laughs> 못 뺄 것 같더라고. 아니, 빼고 너무 힘들어요. 지금 이거 안 돼요. 이거 안 돼요. 이거 더 이상 빼면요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끝날 때쯤 얘기하는 건데 원래, 원래 저의 구십 킬로그램 대 다이어트의 목표 몸무게는 칠십이었어요. 내 키가 백칠십칠인데 그 정상 몸무게가 칠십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칠십오였었는데 빼다 보니까 칠십까지 빼고 싶어졌어. 근데 그리고 와서 또 빼다 보니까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빼고 싶어졌어. 그래가지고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뺀 거예요. 그리고 육십 킬로그램까지도 약간은 생각했었는데 그 육십 킬로그램까지는 죽겠더라고. 사람이 삼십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를 뺀다는 건 그거는 좀 힘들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해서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감량으로 끝을 내고, 한약을 먹으면서 아까 전에 운동을 안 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운동을 안 한 만큼 그만큼 한약을 먹으면 적게 먹었었어요, 밥을. 그래서 저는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먹고, 아, 저의 노력, 음료수를 끊기 위해서 탄산 영상들을 보다 보면 내가 탄산수를 마시는 영상들이 있을 거야. 탄산수를 좋아하는 게 아니었습니다, 여러분. 음료수 마시면 살쪄서 영 칼로리 탄산수 마신 거예요. 이제 이 탄산수 안 마셔요, 이제. 이제 콜라랑 사이다랑 먹으면서 유지하면서 찌진 않고 유지하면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이어트 혹시나 도전, 내가 응원한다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를 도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. 저는 야 근데 진짜 이 영상을 찍어놨는데 나중에 내가 진짜 요요가 너무 많이 온 거야. 그래서 막 이만큼 찌는 거야. 그러면 이때 이랬지 하는 영상으로 쓰이겠지? 하지만 요요는 안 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다이어트 이십오 킬로그램 그리고 다이어트 끝! 정말 끝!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빠빠!
방금 전에 내 나름 열정적인 멘트를 했으니까 몸무게 한번 다시 재볼까요? 혹시 모르니까. 자, 옷 갈아입었고요. 왜냐면 저 옷은 무조건 무거워. 무조건 무거운 옷이라서 안 돼. 자, 아, 바지! 바지, 긴 바지야. 바지 갈아입어야 돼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에잇! <laughs> 에잇! 야, 더 쪄! 자꾸 더 쪄! 말이 되냐고! 어? 빠졌다! 어? 됐어! 사 찍었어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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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오케이! 오케이, 온 무게, 온 무게 여러분, 자, 봐줘야지. 아니, 채팅창에서 기적이 없었다 하는데, 아니, 영상 찍기 전에 원래 육십오였어. 육십오 점 오였어. 근데 갑자기 찐 거야. 아, 보여드렸습니다. 솔직히 이 옷이면 영 점, 여러분 지금 이 옷이면 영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죠? 확실히 느낌 오죠? 여기가 좀 무거워.